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이 보이스피싱 관련법 이 개정에 관한 사건을 이 조문을 보면서 분석해보고 OX 지문을 통해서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 무슨 얘기를 했나요? 이 통신사기 피해 환급법에서 이 통신사기를 당한 이 사람이 있을 때 그러한 행위, 우리, 우리 피고인이 뭘 했죠? 자금 세탁이라는 걸 했습니다. 그 자금 세탁 행위에 가담한 사람이 이 행위 당시에는 법이 이렇게 생겨 있었다는 거예요. 여기에 해당되는지에 대해서 공소제기가 되어 있었는데 재판 시에 행위 이후에 법이 바뀌어가지고 저러한 내용이 적혀 있는 부분이 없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이 처벌 규정이 사라져서 면소의 대상이 되는 그런 법 개정인가가 문제가 됐던 거고요. 여기서는요, 우리 대법원은 뭐라고 했어요? 이러한 행위, 요 행위가 처벌 대상이 아니게 바뀌었다기보다는 이 포괄적으로 규정을 하면서 형도 높이고 전기통신 금융사기 중에 요 얘기에 이게 충분히 해당된다고 볼 수 있다 라고 판단을 해서 이것은 처벌 규정 자체가 사라진 것이 아니다 라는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대법원이 이 한 얘기를 기준에 놓고 우리는 OX 지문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통신사기 피해 환급법 제십오 조의 이 제일 항 이 호가 전기통신 금융사기를 목적으로 취득한 타인의 정보를 이용하여 컴퓨터 등 정보처리 장치에 정보 또는 명령을 입력하는 행위를 처벌 대상으로 하고 있었는데 범행 이후에 이 전기통신 금융사기를 행한 자라고 처벌 규정이 개정되고 입법자가 별도의 경과 규정도 두지 않은 경우라고 하면 이는 처벌 규정 자체가 개정된 것이므로 신법을 적용하여 면소의 판결을 하여야 된다. 자, 여러분 이런 거 죄형법정주의, 뭐 이런 행위시법주의, 법률의 적용 범위 이런 데서 많이 봤던 문제 같지 않나요? 자, 이, 이 형법의 적용 범위 이런 문제에서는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알기 어려운 그런 법의 내용들도 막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요 판례를 모른다면 풀기가 매우 어려운 얘기처럼 보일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 대법원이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이 행위가 삭제되고 요 행위로 바뀌긴 하였는데 요 행위를 정의한 규정에서 정의 부분에 예전에 이러한 행위들을 충분히 여기에 들어간다고 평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처벌 규정 자체가 사라진 상황으로 볼 수는 없다라고 판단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면소의 판결을 하여야 된다 하면 틀린 지문이 되겠지요. 자, 요것만 놓고 문제를 만들어 보면 이렇게 작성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조금 더 어렵게 여러분들이 속기 좋게 만들어 보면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 앞에 이 부분 어디선가 기시감이 있습니다. 범죄의 성립과 처벌에 관하여 규정한 형벌법규 자체가 변경되었다. 범죄를 구성하지 아니하게 되었다. 그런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형법 제일 조 이 항이 적용되고 이러한 규정은 입법자가 경과 규정을 따로 두지 않는 한 그대로 적용된다. 자, 여러분 이거 어디서 봤어요? 이른바 동기설 폐지 판결에서 여기서 우리 이런 내용들을 봤단 말이죠. 처벌 규정 자체가 변경됐다라고 하면 어, 이것은 신법이 그대로 적용된다 라고 얘기하는 일 조 이 항이 적용된다는 게 신법 적용의 얘기죠. 재판신법. 자, 그러므로 통신사기 피해 환급법이 종전 처벌 규정을 개정하여 처벌 대상 행위의 문구가 달라졌다. 그러면 신법을 적용해서 면소 판결을 선고해야 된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하면 한 몇 명 정도는 더 속을 것 같아요. 잘 모르는 상태에서. 왜? 여기 내가 아는 내용이 있거든. 아는 내용이 절반 이상이야. 그러면 내가 잘 모른다고 했을 때 맞다고 찍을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그래서 요 내용이 내용적으로 다른 건 아니죠. 지금 앞에 있던 지문하고. 하지만 조금 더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 좋은 판례를 하나 놓고 얘기를 한 상황이에요. 결론은 어때요? 똑같이 틀린 거죠. 이 구법의 상황이 지금 신법에서도 충분히 범죄적 행위로 평가가 되고 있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것은 범죄를 구성하지 않게 된 경우라고 할 수가 없고, 따라서 면소 판결이 아니라 이 규정, 형의 경중을 비교해야 되죠. 그러면 처벌 대상이긴 하니까 형의 경중을 비교해보면 구법과 신법이 있을 때 신법이 더 가중된 경우에 해당된다. 그러면 이 상황에서 뭘 적용해야 돼요? 구법을 적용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요 판결의 결론과도 조금 구별이 되는 얘기여서 여러분들 요 판례는 꼭 기억해 두시고 시험 문제 공부하실 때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